샬롬. 생명의 신비 바로 그 자체네요. 이십일 일 정확하게 품고 있다가 지금 저 까만 거 왼쪽에 보이시죠? 새끼가 드디어 병아리가 하나 나왔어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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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씨. 아, 엄마 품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알 보이시죠? 얘들도 이제 이십일 일이 채워지면은 이제 다 병아리로 부화될 아이들이에요. 날짜가 아직 안 된 것들은 이렇게 아직 안 됐고, 날짜 정확하게 된 거는 병아리로 지금 태어나고 있어요. 요 다시 왼쪽에 보이는 거 희끄무리한 거는 예, 죽은 거네요. 태어나서 또 눌리거나 뭐 할 때는 또 이렇게 죽기도 하고 가끔 그러더라고요. 지금 품고 있는, 달걀을 품고 있는 이 닭은 브라마, 브라마라는 닭이에요. 아주 품이 있고 세련되게 생긴 닭인데, 음, 알 품느라고 애쓰고 있습니다. 가까이 가서 이렇게 손을 대려고 하거나 그러면요, 아주 사납게 저를 쏘아요. 저 부리로 꽉 쏘아요. 근접하지 말라는 거예요. 새끼 보호, 자식 사랑 그런 거 같죠. 자식 사랑은 사람이나 동물, 짐승 모두가 다 똑같아요. 그렇죠? 이 브라마가 닭이 참 멋있습니다. 일어났을 때 나중에 언제 한번 올려드릴게요. 병아리 어디 갔지? 또, 또 새로운 아이가 부화돼 나오면 다시 또 영상 올릴게요.